안녕하십니까? 성우 지망생 차순우입니다. 녹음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의식을 확인합니다. 의식이 없다면 주변 사람 중 특정해 119 신고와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가져다 줄 것을 요청합니다. 그리고 곧바로 가슴 압박을 시작합니다. 가슴 압박 위치는 가슴뼈의 아래쪽 절반 부위이며 손바닥 뒤꿈치를 이용해 압박해야 합니다. 분당 100에서 120회의 속도로 약 5cm 깊이로 강하게 실시합니다. 팔은 구부러지지 않게 환자의 몸과 수직을 유지한 상태로 압박합니다. 가슴 압박은 환자가 의식을 회복하거나 119가 올 때까지 계속해서 실시합니다.